안녕하십니까. 시너지성형외과 대표원장 정경인입니다. 오늘은 상안면부 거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까지가 이제 상안면부, 그다음에 여기 3분의 1이 이제 중안면부, 하안면부 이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상안면부는 뭐 우리가 흔하게 얘기해서 이마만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마 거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마 거상을 함으로써 여러 가지 부속된 기관들, 뭐 눈썹이라든지 눈꺼풀이라든지 이런 게 딸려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마 거상 플러스 뭐 상안면부 거상이라고 붙여봤습니다. 피부에 있는 진피라든지 여러 가지 조직들이 이제 노화가 되면서 처지게 되고 탄력을 잃게 되는, 그게 이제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 부분의 피부 처짐, 그 다음에 눈썹 처짐, 그 다음에 눈꺼풀 처짐 이런 게 같이 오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마 거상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절개법, 절개법. 내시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일부러 끊고 구멍을 뚫어서 하는 방식을 비절개법이라고 하고, 절개법은 말 그대로 이마 전체를 다 절개해서 두피 또는 피부를 잘라내서 거상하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두피, 헤어라인, 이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마가 넓은 사람들은 반대로 이마 내에서 절개를 해서 오히려 이제 그 두피가 앞으로 오는, 이마가 더 좁아지는 걸 더 선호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마에서 절개하는 방식 중에 이제 눈썹 위로 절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눈썹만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절개법은 이제 두피를 잘라내는 것도 있고, 뼈에 있는 그 골막을 절개를 해서 이게 눈썹뼈를 더 정확하게 올릴 수 있다든지 절개법만의 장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중장년층들이 많이 하고, 선천적으로 이 눈썹이랑 눈이랑 가까우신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은 간혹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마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쌍꺼풀이 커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면 표정 근육을 영구적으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노화가 진행된, 그리고 이제 눈썹과 눈꺼풀 사이가 많이 가까워지고 나중에는 이제 내려가 눈 뜨는 것도 힘든 상황이 될 때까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하시면은 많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절개법으로 했을 경우에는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절개법을 했을 경우에는 거의 재발하지는 않는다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뭐 재발하는 정도도 뭐 원래대로 그대로 돌아오진 않고 한 1, 20% 정도 돌아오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지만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눈꺼풀 여기에 이제 꺼지는 현상들, 그런 게 좀 더 확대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쌍꺼풀이 이제 덮여 있다가 펴지니까 쌍꺼풀이 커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또 쌍꺼풀이 원래 크지 않던 분들은 좀 약간은 인상이 변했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보통은 이제 눈썹 꺼진 거에 지방 이식 또는 그 쌍꺼풀 재수술 뭐 이런 것들을 동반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좀 더 절개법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결과도 드라마틱하긴 하지만은 흉터를 뭐 거의 100% 다 숨길 수 있고, 그리고 또 빨리 자연스럽게 그 일상 회복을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상생활은 일주 정도면 가능하고 멍까지 다 빠지는 것 치면은 2, 3주 정도 생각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골이 생기고 난 이후에는 리프팅을 하더라도 흔적이 남기 때문에 필러나 지방 이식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당연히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보통은 이제 두피에 절개하는 것보다는 피부에 절개를 해서 거상하시는 걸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소위 말하는 부작용에 속하는 증상인데요. 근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너무 무리하게 당겼을 경우에만 생기는 현상이지 일반적으로 생기는 현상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상안면부 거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시너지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정경인이었습니다.